여기 있습니다. 앉아 계시다가.
우리 어디 봤나?
죄송합니다. 전 잘 모르겠는데요.
어, 난 본 거 같아. 맞아, 맞다, 맞아, 너야, 너지. 내 차 밟고 지나간 거. 어, 어, 마, 맞구나. 맞아, 너 지금 얼굴 확 굳었어.
죄송합니다. 사람 잘못 보셨어요. 전 어제 이 동네 처음 왔거든요.
너 이렇게 나올래?
죄송합니다. 불쾌하게 해드릴 생각 전혀 없는데 전 정말 처음 뵙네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어휴, 증거 없는 놈이 병신이다.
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더 죄송하네요. 죄송합니다.
야, 야, 너 그만해. 멀미난다.
멀미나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.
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?
아, 우리 수창 오빠가 진짜 나 기억 못하나 봐.
네, 문제가 생겼나 봐요.
수창이가 누구야, 수창? 어, 어. 우리 어디서 만난 적? 너는 지금부터 묵찌빠를 없죠. 어, 깜짝이야. 아, 너무 내 스타일 아니어서 놀랬네. 어후, 잠깐만, 많이 놀랬죠? 저기 이거
아, 이게 뭐예요?
감사합니다. 그동안 간호해줘가지고 고마워요.
아, 네.
<laughs> 냄새 좋죠?